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네. 오늘은 엄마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도 할 건데요. 엄마라기보다는 오늘은 제 얘기, 그리고 제가 하는 일 중에서 유튜브를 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잠깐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싶어요. 우리가 만난 게 유튜브 덕분이잖아요. 유튜브가 참 진짜 애증의 플랫폼입니다. 네, 좋을 때 너무 좋은데요. 정말 힘들게 할 때는 나를 탈탈 털어먹는 그 정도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실제로 운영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정말 많아지시다 보니까 유튜버로 사는 것이라는 그런 삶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 지도 2년, 만 2년이 넘어가고 있는 나름 의미가 있는 시즌이 되어서요. 그래서 유튜버로 사는 건 어떤 삶일까? <laughs> 그것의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그리고 그걸 하면서 느낀 점, 얻은 것, 알게 된 것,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 우리가 유튜브로 만났기 때문에 유튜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책을 먼저 썼고요. 책을 쓰기 시작한 건 5년 전이었고, 책을 썼으나 유명한 작가가 아니었고 또 책도 잘 쓰지도 못했어요. 아예 쓰지도 않던 사람이 책을 썼으니 그렇게 잘 쓰지 못했겠죠. 그리고 유명하지 않으니까 책도 많이 사랑받거나 알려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책을 썼는데도 여전히 돈을 벌거나 유명해지거나 책을 통해서 많은 강연을 하게 되거나 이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내는 둥 마는 둥, 내긴 냈으나 힘은 들었으나 아무것도 뭔가 달라지지 않는 그런 것들이 한 3년 정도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학교를 그만두게 되면서는 아, 이제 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학교를 안 다니기로 결심을 하고 나서부터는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책을 써가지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책을 알릴 곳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시작하게 된 데는 초등맘 카페에 이제 그 반장님, 도준영 반장님이 강력하게 저를 이렇게 막 밀어붙여 주셨어요. 왜 빨리 시작 안 해요? 빨리 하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라고 거의 떠밀어 주셔가지고 떠밀리듯이 시작을 했고요. 시작을 이제 했는데 책을 좀 홍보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도 했고, 그리고 유튜브를 하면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막 돈을 막 이렇게 벌어들이는 그런 유튜버들이 어디 티비에서나 대도서관 같은 분들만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었고요. 내가 책을 계속 쓰기는 쓸 거니까 책 쓰면 유튜브에 대고 홍보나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 정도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강연을 이렇게 많이 누가 오라고 해주지를 않으니까 내가 쓴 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책에 대한 이야기, 제 이야기를 어디 할 곳이 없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채널을 열고 시작을 했고요. 쉬웠냐? <laughs> 엄청 어려웠습니다. 지금 유튜브 하시는 분들 얼마나 마음고생하시고 얼마나 진짜 구독자 한 명에 울고 웃으시는지 저는 너무 잘 알아요. 제가 그 시간을 절절히 겪었기 때문에. 저는 책을 그래도 한 3권, 4권 쓰고 나서 4권째, 5권째 책을 쓰고 나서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책을 읽어주셨던 그간의 몇 안 되는 독자님들은 제 채널에 와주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혀 아니었어요. <laughs> 전혀 아니고 유튜브 구독자가 33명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멈춰버렸어요. 거기서 한참 동안 그냥 그대로 머물더라고요. 그러면서 포기해야 되나 어쩌나 막 한참 고민을 하다가 그때 결심을 했던 거는 구독자가 1000명이 될 때까지는 어떤 결정도 내리지 말자. 무조건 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막 되든 안 되든 진짜 막 어색하고 이상하고 막 말도 안 되는 얘기한 영상을 계속 올렸어요. 계속 올리다 보니까 이제 한참 정체될 때도 있었지만 또 갑자기 많이 구독자가 오르기도 하고 채널이 점점 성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처음에 유튜브를 하는 걸 힘들게 했던 거는 제 유튜버로서의 삶을 가장 힘들게 했던 건 당연히 예상하시겠지만 이제 악플들이었어요. 채널이 이제 성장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분들이 채널에 오시게 됐고, 그래서 제 영상을 이렇게 보시다가 한마디, 말이 안 되는 한마디나 아니면 좀 마음에 들지 않는 한마디, 그것들을 딱 꼬집어서 아주 논리적으로 이렇게 딱 지적을 하고 가시는데, 처음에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 대놓고 저에게 지적을 하고 비난하는 것들을 많이 받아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걸 읽는데 막 손이 떨리고 심장이 두근거려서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안정제를 먹어야 되나? 그럴 정도로 제가 그게 되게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댓글을 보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었는데, 그렇다고 저한테 감사합니다, 선생님 응원해요 라고 하는 그런 댓글들까지 안 보고 싶지는 않았어요. 저는 저를 응원해 주시는 댓글을 보면서 또 열심히 또 계속 영상을 만드는 것들을 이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댓글을 살피다 보면 이제 악플을 만날 수밖에 없었죠. 처음에는 그것들이 너무 힘들고 막 잊혀지지가 않고 굉장히 그렇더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부터는 저도 좀 맷집이 단단해진 거예요. 악플을 받아도 아, 그래, 내가 여기에서 이 점은 실수를 했다. 이 점에서 여기 내가 부족했다 라고 재빨리 인정을 하게 됐고요. 부족한 점을 배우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막 며칠씩 속상해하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아, 그렇지, 맞다. 내가 이 부분에서 부족했구나라고 좀 쿨하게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저는 워낙에 잘 삐지고 좀 뒤끝이 있는 사람이라서 제가 그렇게 쿨하게 그런 악플들을 받아들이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영상이 쌓이고 여러 가지 댓글들과 시간이 쌓이면서부터는 이런 것들에 좀 의연해지는 그런 시간들을 자연스럽게 의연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악플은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 때문에 제가 옛날처럼 잠을 못 잔다거나 심장이 막 벌렁벌렁해서 숨을 쉬기 어렵다거나 그런 일들은 없어요. 대신 너무 좋은 점이 많죠. 유튜브를 하면서는 힘들었던 때도 많지만, 그리고 막 진짜 막 안 감은 머리로 자고 일어나서 막 이상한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서까지도 9시 영상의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막 근근히 이어오기는 했지만, 이것을 통해서 얻게 된 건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제가 무슨 100만 구독자 기념 막 약간 이런 영상 찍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런 기념이 아니더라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유튜브를 통해서는 제가 가지고 있었던 정보와 제가 했던 경험들이 누군가에게는 진짜 정말 너무 절실한 한 가지 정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걸 유튜브를 통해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요것만 알았으면 훨씬 더 마음이 편안하고 좀 더 힘차게 기분 좋게 아이를 키울 수 있었던 분들이 그 약간의 차이, 그 약간의 정보가 부족하고 그 이야기를 들을 곳이 없어서 그래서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지옥 같은 곳에서 아이를 키우고 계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내가 그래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이 의미가 있는 일이구나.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구나. 내가 누군가를 도우며 살고 있구나. 나는 돈을 벌려고 시작했는데 정말 개인적인 욕심을, 책을 더 팔고 싶고 나를 더 유명하게 만들고 싶고 돈을 더 벌고 싶어서 시작한 일인데, 그런데 그 일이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되네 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사랑스러워지더라고요. 한참 악플에 시달리고 막 영상 올리는 거 버겁고 또 막 이런저런 다른 채널들, 늦게 시작한 채널들이 막 쭉쭉쭉 성장하는 걸 보면서는 비교돼서 초라한 마음도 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내가 이곳이 아니었다면 정말 내가 어쩔 뻔했나 싶을 만큼 너무 많은 인생을 배웠고 정말 많은 분들을 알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저 스스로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굉장히 단단해져감을 느껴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하기 싫으면 대충 하고 뭐 약간 이렇게 살아왔어요, 저는. 근데 이 유튜브라는 건요, 제가 올리는 영상을 누군가 봐주셔야만 의미가 있는 거고, 그 봐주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다라는 사실을 생각을 하면요, 약속이잖아요. 시청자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힘들 때나 바쁠 때나 좀 무리한 상황에서도 열심히 하려고 이렇게 이어가는 거, 그 노력을 하는 것들이, 그 과정을 2년을 하고 나니까 제가 엄청 많이 단단한 사람이 되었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는 말이 엄청 늘었어요. <laughs> 지금 초기부터 보셨던 분, 33번째 시청자, 막 이런 구독자, 이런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초기에 카메라랑 눈도 못 마주치고요. 막 손만 엄청 많이 움직이고 머리를 얼마나 쓸어 넘겼는지, 물론 지금도 머리를 만져요. 근데 그때는 말도 못해요. 그냥 한마디마다 계속 머리를 만지면서 너무 어색해서요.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었는데요. 지금 굉장히 여유가 생긴 거예요. 이거는 저희 친정아빠가 이제는 네가 머리를 그만 넘기는구나 하시면서 굉장히 기뻐하셨거든요, 최근에. 그 정도로 제가 정말 카메라 앞에서 어찌할 줄 몰라 하던 사람이었고요. 말도 이렇게까지 막 줄줄줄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유튜브를 통해서는 제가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거, 또 제가 생각한 것들을 조리 있게 말하는 거, 한 10분, 15분 정도의 시간을 동안 쉼없이 말하는 것들을 엄청나게 연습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말하는 게 그렇게 겁나지 않은 사람이 됐어요. 실은 굉장히 겁났었어요. 제가 학교에 근무할 때, 지금부터 3년 전이죠. 학교에 근무할 때 선생님들끼리 교무 회의를 하거든요. 회의할 때 제가 맡은 업무에 대해서 발표할 때 덜덜덜 떨면서 목소리가 염소처럼 떨리면서 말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말을 잘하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 정도로 긴장도가 높았던 사람인데요. 이제는 어디 가서 긴장하는 법이 없어요. 하도 카메라 앞에서 혼자 떠들다 보니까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하면서는 가장 좀 마음 아프다고 해야 되나? 저 그냥 스스로 속으로 좀 속상해하는 점은 뭐냐면요. 이제 구독해주시던 애청자님들이 떠나가는 모습을 볼 때 가장 좀 마음이 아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분들이 갑자기 어디 이민을 가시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나는 이 사람의 영상은 글쎄 별로야. 이제는 별로야. 나랑 맞지 않아. 라고 구독과 취소를 자유예요. 다 자유죠. 그쵸? 저도 어떤 채널 구독했다가 취소했다가 뭐 그러거든요. 볼 때만 보고 싶은 거 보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러는데요. 정말 열정적인 팬이어서 막 강연장까지 달려와 주시고 막 댓글 항상 남겨주시고 하시던 분들이 어느 때부턴가 이렇게 한 분, 두 분 안 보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사실 이제 모르는 것 같은데 다 알고 있어요. <laughs> 다 알고 있는데 그냥 반성하게 돼요. 나의 어떤 부분이 그분을 이제 그냥 나와 멀어지게 했을까? 그분이 달라졌을까? 내가 달라졌을까? 내 어떤 모습에 실망을 해서 떠나가신 걸까? 생각하면서 아, 그렇다면 내가 돌아볼 부분은 없을까 생각하면서 좀 점검해보는 그런 기회로 삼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제게 주셨던 그런 열정과 응원들을 너무 감사했는데 지금 못 받는 거 그것만 또 곱씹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또 새롭게 채널에 오신 분들도 계시고 여전히 몇 년 동안 한결같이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그분들이 훨씬 많으시다는 거 알기 때문에 떠나신 분들에 대한 서운함만 생각하고 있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제 채널에 와주시지 않는 건 너무 서운하고 또 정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만나고 싶을 만큼 제가 그런 초반에 저를 사랑해 주셨던 분들에 대한 그런 애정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그분들을 이제 어디 가서 만날 수 있을까 <laughs> 그런 생각하면 좀 서운하기도 하고, 근데 인생이라는 게요, 인연이기도 하고요. 모든 게 다 변하잖아요. 영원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상처받고 실망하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서로의 이제 때가 이제 그만 서로 안에 인연이 끝난, 그러니까 뭐 시기가 끝났다 그래야 되나? 네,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서로 다시 만나기도 하고 잊혀지기도 하고 또 절친이 되었다가 우리 친구랑도 그렇잖아요. 그쵸?
저희 구독자님들과도 제가 그런 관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유튜브를 하면서는 또 궁금하시겠지만 수익을 이제 창출하잖아요. 돈을 벌어요. 저는 돈을 벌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지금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날 그날 영상에 따른 수익은 다르기는 한데요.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또 제가 빠짐없이 매일 올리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수익이 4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 정도는 매달 꼬박꼬박 입금이 되고 있어요. 엄청난 돈이죠. 이 정도까지 돈을 벌 수 있을지 모르고 한 100만 원이라도 벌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수익을 많이 벌게 되어가지고요. 마치 출근해서 월급 받는 것처럼 구글에서 <laughs> 매달 23일에 입금이 돼요. 제가 그래서 23일마다 꼬박꼬박 이렇게, 그러니까 이 조회해 주시는 것에 따른 그 구글 애드센스의 광고료 수익인 거죠. 그것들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유튜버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 하시는 분들 혹은 제가 유튜버로서 사는 것에 궁금하셨던 분들께 그냥 저 이렇게 살고 있어요. 유튜버로 사는 건 이런 거예요. 라는 이야기 좀 한번 드려보고 싶었어요. 우리가 유튜브로 만났으니까요. 그쵸? 네. 그래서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댓글에 하나하나 답글 못 달아드리는 거 죄송해요. 그러려다 보니까 하루 종일 스마트폰만 붙잡고 있는 엄마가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서운하신 거 알지만 읽어보면서 영상 제작에 반영은 다 하고 있고요. 하지만 하나하나 답글 못 달아드려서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입니다. 이해 부탁드릴게요. 유튜브 한번 도전해보세요. <laughs> 네, 돈도 돈이지만 돈 말고도 얻을 수 있는 것 너무나 많은 것들을 저는 얻었습니다. 네, 우리 항상 채널에 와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잘하지는 못하지만 근근히 이어갈게요. 선생님 멈추지 말아주세요 라는 응원을 진짜 많이 받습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 가볼게요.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